그렇죠. 이건 가야죠. 가야죠.
바캉스 가서 스키 타본 적 있으시나요?
오, 상당히 재밌는 말을 바캉스 가서 스키 타보신 적 있냐고 우리 하양된 구마유시님이. 어우, 너무 재밌는데요 드립이? 허허, 뭔가요 이거. 하, 존나게 공교로운 걸요. 항상 여러분들 어디 가나 제가 말씀드렸죠. 분위기 파악하라고요 여러분들. 일단 우혁이죠. 도베르만 새끼 오늘은 도배 안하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매니저 들어와 계신가요? 계시면 저 도배하는 새끼에 채팅 한, 한 삼백 초 두 번 눌러서 육백 초 정도 아가리 좀 묵념 좀.
미니언 생기를 우리의
슬슬 라이브 방송에 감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정확히 캐치했고요. 이제는 더 이상 뭐 어둥버둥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냥 아가리 묵념 육백 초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채팅창 이쁘게 쳐야겠죠? 오, 일 렙! 오, 연운인데 이 새끼? 뭐죠?
이 칼날의 무게는
어, 이거 탈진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괜찮아요. 지금 게임 스무디킹 합니다. bottom이 지금 살짝 위험해 보이는데 아, 또 이, 어김없이 바캉스키 아이디라고 bottom 쳐발리는 모습까지 완벽하고요.
한 치라도 밀리면
도대체 나는 bottom, 우리 bottom은 언제 이기냐? 못한 거 살짝 아쉽네.
처치했습니다.
아, 못했어. 내가 여기서 평큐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평큐를 못하고 그냥 바로 큐, 큐큐를 해버려가지고. 그렇게 노플이죠. 이러면 갱을 한번 불러보아요 우리. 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더블유키로 미니언 원빵이 안 나는구나. 데이터까지 캐치해버리는 모습. 방금 더블유키는 호리병에 담아서 샘플 추출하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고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게임 상당히 스무디킹합니다. 이건, 이건 미니언 바로 설계, 미니언 설계 들어가고 원거리 하나 툭 쳐놓고 바로 근거리. 그 다음에 Q, Q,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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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Q, 평, 피지, 피지컬 클래스까지. 여기 비에고 오죠? 바로 빼주시고
춤을 춰주마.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
무빙. 그쵸, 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지컬까지. 아마 이 선오브도파가 지난 시즌 플래티넘이었는데 지금은 생배치인 것 같죠?
드디어 혼자야.
애들이 상당히 못합니다.
편하게 쉴 수
한, 한 시, 실버에서 골드 정도? 아니면 더 못하면 아예 실버 정도로 잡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지금 존나게 퍼킹해요.
제노스 오빠의 요리 방법은 제약이 없지.
이럴 땐 뭐가 하냐? 그냥 곡괭이.
했습니다.
그쵸 그쵸. 게임 너무 스무디킹해요. 하지만 우리 팀 서포터 쓰레쉬 이름 어벙. 존나 어벙벙해요 지금. 그냥 계속 죽어요 지금.
서진입니다.
아, 자기야! 아, 미친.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왜 이거 이 차 왜 맞는 거야? 아, 그리고 이 새끼는 뭐 한 대를 못 맞추냐. 어그로를 너가 먼저 빼고 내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Q를 못 맞춰서 내가 궁으로 먼저 어그로를 끌어야 되네. 아, 진짜 누아르님이 이렐리아 일을 못 맞춘다고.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꼭 맞추도록 할게요. 이 씨발. 오, 실버인 니달리? 창! 창! 아, 어, 실버의 아칼리. 아, 실버의 아칼리.
제압되었습니다.
씨. 야, 근데 실버의 제이스 저거 큐이 할 줄 아네? 뭐냐 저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리냐? 상대 제이스 탑레 플레네. 아, 이거 이게 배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말이 있죠. 기회가 왔을 때 잡는 자는 항상, 아, 말하고 있는데 저 새끼가 근데 발키리를 왜 이렇게 자꾸 역겹게 쓰냐. 이거 그냥 궁부터 써야겠다. 다음부터 이부터 맞추. 얘 그냥 궁 쓰기 아까워가지고 궁도 계속 안 쓰고 있는데 시건방지네 애새끼가.
사람들에게
오, 미친 실버의 아칼리 콤보가. 이야, 이게 실버인가요? 이게 요즘 실, 아, 나 이 개새끼도 먼저 말씀드릴게요. 연패를 할 때, 어? 이게 연패를 하는 게 씨부라 나, 와, 야, 뭐야, 이게 실버야? 어, 나이스 실버 아칼리. 어, 아까워요. 근데 방금 플레이 상당히 지금 샤프했어요. 존나게 날카롭고요. 여기 정글을 침투를 해서 덫을 존나 깔면서 시야를 먹어주면서 정글 장악을 해야 되는데 저 병신 새끼 허구한 날 원딜한테 레드 뺏기기 전에 내가 먼저 레드 먹어야지? 저런 새끼들을 뭐라고 부르냐? 반반 정글충이다. 어떤 상황이 오든 항상 반반만 간다. 그래서 반반 정글충이거든요. 사이드 밀다가 오면 일 대 몇 다 하다가 실패하면 지고 이기면 슈퍼 플레이로 그렇게 포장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원래 슈퍼 플레이는 똥 싸는 거와 한 끗 차이기 때문에. 무빙 피해주시고요. 여기 딱 이 두 명 맞춰주시고요. 무빙 피해주시고요.
포탑을 파괴.
딱 피해주시고 딱 딱 딱 딱.
적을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아칼리, 아칼리 입장에서 볼게요. 아칼리 입장에서 궁 쓰고 딱 존냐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얘들아, 나 살아. 얘들아 나 살아. 궁, 평, 이. 아, 실수했다. 까비 까비. 어, 캐틀. 이번엔 캐틀. 아, 내가 보는 새끼들마다 죽냐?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아 아니, 어, 내가 보니까 죽어버리는데 얘들아?
적 트리플 킬. 싸움이라면
어, 야, 저 새끼 쿠팡 온다. 여러분들 세상에는 건들지, 건들지 말아야 될 새끼들이 네 부류가 있는데, 첫 번째, 목이 두꺼운 남자. 목이 남자가 두껍다. 그 새끼는 길거리에서 만나면 건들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담배 끄는 사람. 의지력이 좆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건들지 마시고요. 세 번째, 쿠팡 도주하다가 안 잡힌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병신들 또 잘 컸다고 던지기 시작하죠. 지금 제가 없는데.
나의 말 한마디 수천 명의
괜찮아요. 저만 안 던지면 됩니다. 저럴 때는 그냥 따라서 죽지 마시고 어 그래 너네 잘 가 이러고 바닷물에 그냥 저 새끼들 뼛가루나 같이 뿌려주시면서 실실 쪼개시면 돼요. 이거 가야겠죠? 그렇죠. 이건 가야죠.
적을 처치.
가야죠. 평타 평타.
더블 킬.
끝까지 가 끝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까지 가. 가자 가자 가자. 이 팀이 던져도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 배울 건 무엇이었냐? 팀이 던져도 나만 안 던지면 아까처럼 이게 티어가 낮은 구간에서는 바로 앞에서 같은 상황이 일어난다.